일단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질 발렌타인 선 결론입니다. 일 번 여전히 추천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이 번 당장에는 센 게 맞다. 다만 미래를 모르겠다. 삼 번 도대체 왜 센 거지? 예, 반갑습니다. 붕붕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질 발렌타인이 실제로 출시했기 때문에 한번 성능 테스트를 진행해봤고요. 우선 성능 테스트 결과 보여드리기 앞서서 스펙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명함에 그냥 소장품 에스알 십오까지 줬고 수작은 십, 십, 십에 테스트에 사용한 니케들 스펙까지 참고 바랍니다. 에이다는 일 돌에 에스알 십오 우코 사십 공증 이십, 뭐 평범하고, 질이 이제 에스알 십오에 우코 오십팔 공증 십일 점 팔일, 어 괜찮죠 이 정도도. 이제 아인, 어, 앞으로 뒤에 볼 사진 중에 아인이 굉장히 많이 나올 건데 아인은 사 코광에 에스알 십오 우코 사십에 공증 이십이 점 구입니다. 코광 차이가 많이 나는 걸 생각하면은 질과 아인의 스펙은 거의 비슷비슷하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아르카나 이사벨 조합 궁금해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서 다시 한번 알려드릴 겸 아르카나 이사벨까지 비교를 해서 아르카나 이사벨 스펙도 놨습니다. 사격장에서 테스트를 진행해봤고 질과 에이다를 사용했을 때의 결과입니다. 일단은 어, 예상했던 것보다 데미지가 꽤나 강력합니다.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질의 데미지가 상당히 강력합니다. 그래서 이 점은 네, 역시나 니케들 스킬만 읽고 판단하기에는 어렵고 직접 테스트를 해봐야 좀 더 정확한 결과가 나온다는 거 다시 한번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어쨌든 질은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더 강력합니다. 꽤나 괜찮아 보여요. 질과 에이다의 궁합이 굉장히 좋습니다. 현 시점에서 질 기준으로 에이다랑 같이 쓰는 세트 니케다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잘 어울려요. 질의 데미지가 꽤나 유의미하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질 에이다 조합은 이번 솔로 레이드 때 많이 다 키우신 분들이라면 충분히 고려해도 좋을 만큼 둘이 호흡이 굉장히 좋아요. 이게 이제 신데렐라 덱에서 질과 크리든을 비교했을 때입니다. 크리든 버스트 십이 스택을 딱 꽂고 끝냈고요. 일단은 데미지가 어, 여전히 강력하죠. 크리든 우코가 약 팔십오 정도 돼요. 스펙을 생각하면 크리든이 더 좋은 편인데도 불구하고 꽤나 비벼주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아 질이 아인, 크리든, 스니스, 뭐 홍트, 그다음에 아이, 에이다 요 라인에 같이 끼는 그런 딜러급이다 라고 판단이 들어요. 어 꽤나 강력합니다. 그래서 이제 코어가 없을 때도 과연 얘가 강력할까? 라는 생각으로 마더웨일에서 테스트 해봤습니다. 뮤지엄 마더웨일에서 테스트를 해봤고 그래도 오 데미지가 꽤나 강력해요. 질이 방무댐이 아무래도 주력이기 때문에 코어가 없더라도 그걸 어느 정도 상쇄하는 그런 게 있나 싶을 정도로 데미지가 꽤 잘 나옵니다. 네, 마더웨일에서도 사실 딜이 좀 많이 꺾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딜을 꽤나 잘 넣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질은 딜포텐을 생각했을 때 아인급 그 정도인데 전격에서 사실 아인급이면 굉장히 괜찮죠. 전격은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신데렐라를 제외하면은 다 고놈이 고놈이에요. 거기서 다 거깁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아르카나 이사벨과 함께 썼을 때의 데미지입니다. 어...
이게 확실히 질이요, 에이다가 빠졌을 때 딜이 진짜 많이 빠집니다. 일단은 아르카나 이사벨이 꽤 강력하죠. 이사벨이 엄청나게 센 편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꽤나 괜찮은 데미지를 보여준다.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인 비교입니다. 아인과 질 비교. 스펙이 비슷한 점을 감안했을 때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아인을 삼 분 내내 풀 톡톡이 진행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아인의 딜이 더 세게 나오는 느낌인데 아마 제 생각에는 아인을 좀 더 편안하게 컨트롤을 했다면은 비슷한 수준의 데미지가 나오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이것도 한번 해봤습니다. 일 버스트 라피도 강력하게 만들어주고 더불어서 아인 질도 강력하게 만들어주는 에이다 토템 조합입니다. 에이다 토템 조합을 하니까 확실히 질의 데미지가 꽤나 많이 올라왔죠. 역시 이걸 보면은 질과 에이다의 조합이 굉장히 좋다. 질의 자공증이 사십 퍼센트밖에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이 아무래도 좀 더 플러스 요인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토템도 이제 수니스로 바꿔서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어, 에이다를 안 쓰더라도 아인 딜은 많이 올랐어요. 확실히 아인 같은 경우에는 무탄이 챙겨질 경우에는 데미지가 훨씬 더 강력해진다. 반면에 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방무댐 버프가 빠지면서 약간은 좀 아쉬워지긴 했습니다. 데미지가. 이거는 확실히 에이다의 버프, 공증과 방무댐을 고루고루 갖춘 에이다의 버프를 질 혼자 받았을 때 좀 더 기대값이 높지 않나 싶어요. 수니스 같은 경우에는 풀바마다 이제 전격 코드 아군 전체한테 버프를 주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좀 차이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아인과 질의 순수 체급 다시 한번 또 비교해보려고 이번에 아인 에이다도 테스트 해봤어요. 지금 딜 비교 보시는 것처럼 일단은 아인이 살짝은 고점만 따졌을 때 살짝은 더 센 느낌이 아닐까 싶긴 합니다. 니케 스펙이 워낙 비슷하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은 거의 아인급 딜러인데 만약에 아인을 톡톡이 열심히 쳐서 고점을 보게 된다면 살짝 아인보다 낮거나 그래도 뭐 비슷한 그 정도 수준인 것 같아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일단은 테스트 딜 결과는 모두 보여드렸는데요. 기존에 일단 제가 스킬 프리뷰 때 말씀드린 것처럼 스킬만 읽었을 때 솔직히 걸러도 되지 않나 싶을 정도로 약해 보였어요. 약해 보였는데 지금 퍼포먼스를 생각했을 때 아 완전 거르는 건 좀 아닌 것 같고 그래도 명함 정도는 챙겨볼 만한 니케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딜은 역시나 전격 속성 딜러 평균인데 에이다와의 호흡이 매우 좋기 때문에 에이다랑 세트로 쓸 걸 생각해봐야 돼요. 물론 둘 다 키웠다는 가정하에. 근데 이제 여러가지 제약사항이 좀 많이 붙는 것 같습니다. 매번 강조드리는 것 같아요. 삼 주년 겨울 한정, 더 넓게 보면은 신년 필그림까지 엄청난 가챠 픽업 스케줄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런 상황에서 아인급의 퓨어 딜러를 키운다. 에이다는 아군에게 버프를 주기 때문에 딜 버퍼의 이미지가 되는데 질 발렌타인 같은 경우에는 순수 딜러예요. 그냥 딜 스킬 말고는 아예 없는 친구입니다. 근데 항상 유통기한을 따졌을 때 딜 버퍼 대 단순 퓨어 딜러 하면은 퓨어 딜러의 체급이 높지 않은 이상은 결국은 딜 버퍼 쪽이 더 오래 살아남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아 저는 여전히 value는 에이다보다는 아쉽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육성이 여전히 모르겠어요. 왜 센지도 모르겠지만 육성을 추천드려야 될지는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지나왔던 가차도 빡셌고요. 앞으로 만날 가차도 여전히 빡셉니다. 근데 그런 상황에서 이거를 키운다? 아 난이도가 좀 많이 높아 보여요. 진지하게 이거 키울 거면은 그냥 전격 솔레 깔게 한번 하고 삼 주년 니케 챙기는 게 훨씬 더 재밌을 것 같습니다. 괜히 어줍잖게 키워서 물렸다가 재수없는 상황 만들어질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한번 잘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한정 니케이기 때문에 우리가 아인 같은 경우에는 통상 니케라 픽도를 먹든 일보에서 먹든 돌파가 되잖아요. 더 세질 수가 있는데 질 발렌타인은 이번에 끝나면은 이제 더 세질 기미가 없습니다. 내가 더 못 뽑기 때문에. 복각 여부가 불투명한 콜라보 한정이기 때문에 급이 비슷한데 이거에 욕심을 낸다? 아, 어려운 이야기인 것 같아요. 전격 솔로레이드 랭커가 아닌 이상 이거에 과투자하기는 정말 쉽지가 않아 보여요. 아인이요, 이십사 년 칠월 이십오일에 출시된 니케입니다. 작년 일 년 하고도 이 개월이 넘게 지난 통상 니케요. 근데 일 년 넘은 통상이랑 비슷한 수준? 얘는 순수 딜러인데 미래가 그렇게 밝아 보이지가 않아요. 당장에 쓰기가 좋지 미래는 솔직히 모르겠어요. 지금 당장 쓰려면은 칠칠칠에 뭐 에스알 오강, 그다음에 뭐 깡오버 줘가지고 이육호 이상을 띄워서 쓰는 건데 그렇게 쓰는 게 나쁘진 않은 것 같거든요. 그냥 쌀먹 세팅으로 해서 쓰는 게 만약에 내가 전격풀이 부족하다면. 근데 키워진 전격 딜러가 많을수록 와닿지가 않을 겁니다. 키운 전격 니케가 더 많으면은 그 쌀먹 세팅이 진짜 무의미해질 정도로 아쉬울 것 같아요. 어쨌든 한정이라 일단 당장에 챙겨가서 나쁠 건 없는데 여전히 전격 솔로레이드가 간절한 사람이 아니라면 추천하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당장엔 좋아요. 당장에는 좋은데 우리가 지금 미래가 굉장히 어두운 상황에서 여기에다가 재화를 투자한다. 이거는 진짜 다시 한번 생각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일단 질 발렌타인 안 키울 겁니다. 저는 도감 컬렉터에서 명함은 챙길 거긴 한데 이번 솔로레이드 때 안 쓸 겁니다. 안 키울 거예요. 일단 못 키웁니다. 저 재화가 아예 없어요. 아까 봤는데 노랑칩이 팔십 개, 사십 개밖에 없더라고요. 저는 키우고 싶어도 못 키웁니다. 키우기가 힘들어요. 키우기가 힘듭니다. 유통기한이 길어 보이지 않고 미래가 불투명하고 우리의 미래가 지금 당장 어둡다. 어쨌든 생각보다 세가지고 좀 의외기는 했는데요. 그래도 여전히 키우는 걸 추천드리기 어려운 니케다. 차라리 그럴 바에는 에이다를 키우는 게 낫지 않나 싶어요. 에이다가 옆에 있는 니케를 더 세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자기 데미지도 괜찮게 나오는 편이고, 둘 중 하나만 고민하신 분들은 에이다 웡을 추천드리고요. 만약 진짜 정말 재화가 여유가 되고 전격 솔로레이드에 진심이신 분들은 질 발렌타인 그렇게 구린 수준이 아니더라고요. 키워줄만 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저처럼 이제 소시민, 이제 일반 유저들은 그냥 이번에 시원하게 넘기고 다음 삼 주년 그리고 신년 이렇게 넘어가는 게 더 그림이 좋을 것 같아요. 질 발렌타인 그리고 에이다웡 같은 경우에는 방어력 무시 데미지 스킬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혹시라도 이번 솔로레이드 글러트니가 방어력 증가 관련 스킬을 갖고 온다면은 더 유의미한 데미지를 보여줄 거긴 합니다. 하지만 방어력 증가 기믹이 그렇게 자주 나오는 기믹은 절대 아니라는 점, 그리고 만약에 혹시라도 글러트니가 방어력 증가 관련 기믹이 거의 없다시피 하거나 지지처럼 크게 의미가 없다면은 그렇게 또 의미가 있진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잘 고민하시고 가차하시기 바랍니다. 스테이지 성능 같은 경우에는 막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네, 하지만 엄청 좋다, 영 티어급이다는 아닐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만약에 내가 바이오하자드 이번에 보고 입문했는데 리세를 안 해가지고 아무것도 가진 게 없다 라고 한다면은 질 발렌타인 적당히 키워가지고 스토리 밀 때 사용하시는 거 괜찮아 보입니다. 어쨌든 베스티를 통해서 방무댐이 꽤나 의미가 있다는 게 증명이 됐죠. 그 다음 얘도 뭐 자버프도 괜찮은 편이고 방무댐에다가 평타 딜러이기 때문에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막 엄청 좋진 않을 것 같아요. 어쨌든 관통도 없고 공격 범위 자체는 좁기 때문에 엄청 좋진 않을 건데, 그래도 뭐 캐릭풀이 적은 상태에서는 써볼만 하겠다 정도. 아무튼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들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딱 알았다. 본계정 비틱하면 추천하고요. 아니면은 추천 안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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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뽑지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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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지 마.